가만히 있었으면 십억 번 받았을 텐데라고 생각했어. 나 진짜 행복해 지금.
네, 이 아가씨 되게 솔직하죠? <laughs> 이게 방정이다 생각했고요. 굉장히 솔직한 아가씨예요. 아, 근데 사실요, 이 아가씨의 말을 잘 분석해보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사실은 그 뭔가 정책을 결정하고 시합을 집행하고 이런 공무원들이 얼마만큼 투명하고 집행을 청렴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그 전체 국민들이나 학생들, 학부모들의 이익이 되냐, 해악이 되냐로 결정이 되는 거다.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의 업무라는 건 중요하고, 또 그랬을 때 나중에 내가 아, 행복해요 지금 이라고 얘기할 수 있더라. 즉 제가 이렇게 막 당당하게 대중들 앞에서도 막 이런 과거를 얘기할 수도 있고, 어, 우리 아이들한테도 아, 나는 이렇게 어, 정말로 아, 투명하게 공개했어 라고 투명하게 집행했어 라고 말을 할 수 있다. 이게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 기준이 된다라는 거고, 그게 이제 나의 어떤 삶의 태도와 관점에 연동되는 거고, 모든 사람들은 그러한 나름대로의 관점과 고정관념, 태도들이 있다.